성신여자대학교 이천십삼 학년도 수시 삼 교시 문제 보겠습니다. 삼 교시에서 성신여대는 관점의 차이와 관용을 주제로 출제를 했습니다. 제시문 독해의 키워드 정리하겠습니다. 제시문 가에서는 현실 사안을 제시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인데, 싸이 시청 앞 공연과 과거 싸이 병역 문제에 관한 대중들의 다양한 반응을 소개를 하면서 기자 또한 양면적이고 양가적인 반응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마다 동일한 이슈를 다르게 바라볼 수 있음을 알 수 있는 글이고, 이것이 현안에 해당하는 그러한 지문이 될 것이고, 제시문 나에서는 그렇다면 이러한 현안에 대해서 사람들은 왜 다른 시각을 갖게 되는지, 제시문 나에 따르면 상황과 맥락에 따라서 사람의 관점이 달라질 수 있음을 시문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산을 오르는 누군가를 상상해보고 올라갈 때는 못 보았던 꽃이 내려갈 때는 어떻게 보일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시문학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문학 자체에서는 잘 나갈 때 보지 못했던 주변의 아름다움을 사람들이 찌그러졌을 때, 그리고 고독과 외로움의 성찰의 시간에 비로소 볼 수 있다, 이런 문학적 함의가 담겨져 있을 것이고, 이 문제에서는 상황과 맥락에 따라서 사람들이 관점이 달라진다, 이러한 메시지만 추출하시면 될 것입니다. 제시문 다에서는 엄마는 창조론에 근거해서 아빠는 진화론에 근거해서 아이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식의 범위 혹은 종교적 믿음과 신념에서 비롯되는 관점의 차이를 제시문 다에서 추려낼 수 있을 것이고, 제시문 라에서는 독일 대중매체의 기사 생산 과정이 신문사의 정치적 노선과 진영 논리, 즉 자기가 어디에 몸을 담고 있느냐에 따라서 시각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누구 편이냐에 따라서 입장이 달라진다는 것인데, 기사가 어떤 사실을 객관적으로 전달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신문사는 자신이 취하고 있는 가치관이나 정치적 노선을 지지하는 독자층을 고려해서 특정한 정치적 이념에 부합하는 기사를 생산하는 모습, 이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조, 중, 동, 그리고 한겨레, 경향이 뚜렷한 노선의 차이 그리고 진영에 따른 논리를 전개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 이는 가치관이나 성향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 동일한 사회 현상에 대해 서로 다른 내용의 기사가 생산되고 있음을 암묵적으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제시문 마에서는 편견과 선입견에 따라 사람에 대한 평가가 달라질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고, 편견이나 선입견이 같은 사물이나 현상을 다른 관점으로 보게 하는 과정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대상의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위치가 어떻게 관찰자에게 영향을 주는지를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시문 A와 제시문 B는 동일한 키워드, 즉 관용에 대해서 서로 다른 해석을 내리고 있는 역시 실제적인 사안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시문 A에서는 관용을 성숙한 민주주의를 위해 요구되는 기본적인 가치로 보고 다른 것에 대한 인정과 다양한 집단의 평화로운 공존을 강조하고 있는 그런 입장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관용의 궁극적인 지향은 인간의 참된 자유인데 진정한 의미의 자유란 다른 사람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 선에서 다양성을 발휘하고 자유를 누리는 것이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때 관용을 베푸는 사람은, 아니 정확히 관용적 태도를 갖는 사람은 다른 사람과 자아를 어떻게 동일한 입장에 두고 있다는 것이 전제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제시문 B에서는 관용을 베푸는 사람, 여기서는 베푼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베푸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하잘것없는 아니면 자기보다 아랫사람들의 위치에 대해서 참아준다는 그런 의미, 관용이란 뜻에서 A와 B가 갈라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시문 B에서는 관용에 대해 표면적으로 평화 공존을 지향하지만 관용이 내세우는 가치 이면에는 상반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관용은 다름에 대한 인정, 타인에 대한 포용과 협력을 주장하지만 이러한 주장은 동시에 다름, 타인에 대한 선긋기를 암묵적으로 내포하며 나와는 다른 바람직하지 않은 것, 부적절하고 천박하게 규정되는 것이지만 나는 마음이 넓기 때문에 참아준다는 이러한 우회적인 규제의 시도, 이것이 관용해준다라는 말 속에 담겨져 있다고 필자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현실 정치에서 관용이 적용될 때는 권력을 가진 자가 권력에서 소외된 자들에게 베푸는 것, 사회의 주류가 소수자들에게 베푸는 것, 즉 이성애자들이 동성애자들을 관용해 주는 것 등의 관용을 실천하는 자와 관용의 대상이 되는 자 간의 불평등한 관계를 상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프랑스에서 흔히 말하는 똘레랑스의 그런 개념과 상통을 하게 될 것입니다. 주류가 어떻게 비주류에 대해서 참아준다. 우리는 그만큼 넓은 사람이어서 문화 다양성을 갖게 된다. 이러한 식의 관용이 가지는 정치적인 함정을 제시문 B에서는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관용이란 단어 자체가 갖는 포용, 협력, 수용, 민주주의와 보편성 등 긍정적 의미와는 달리 현실적으로는 보이지 않는 이면에서는 사람들을 구분짓고 차별하는 도구로 사용될 수 있음을 제시문 B에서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제시문 A와 그리고 제시문 B의 입장을 현실 사안을 토대로 정리를 해보게 된다면 이 커플 아실 겁니다. 한국 최초로 동성 간의 혼인신고를 접수한 그런 커플로 신문마다 전부 보도가 됐었죠. 여기에 대해서 제시문 A에서는 그래, 이해할 수 있다.
이성 간의 사랑만이 다는 아니고 동성 간의 사랑도 역시 사랑의 한 분야이고 그동안 힘들고 외로웠을 것이다라는 진정한 이해와 공감을 드러낸다면 제시문 B에서는 사실 이런 입장이 전제되어 있는 것입니다. 세상 참 좋아져서 니들 같은 애들도 꼴 보고 사는구나. 그래 하던지 말던지 어차피 내가 방해할 수는 없는 것이니 참아준다는 시각이 제시문 B에는 깔려있다는 그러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각 문항에 따른 서술 방향 보겠습니다. 문제 일 번에서는 제시문 나부터 마를 읽고 관점의 차이를 유발하는 핵심 개념을 한 개씩 모두 네 개를 유추하고 근거를 설명하라. 그리고 이를 적절히 활용해서 가에 나타나는 것과 같은 관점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를 설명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반부, 후반부 이렇게 서술이 나눠지게 될 것이고, 전반부 서술은 각 제시문에서 핵심 개념을 유추해내는 것, 그리고 후반부는 이를 가지고 싸이에 대한 평가에 적용해서 설명해가는 그러한 글을 작성하시면 될 것입니다. 따라서 각 지문에서 인간이 관점의 차이를 갖게 되는 원인을 추상화된 개념으로 유추하는 작업이 먼저 있어야 될 것인데, 일단 제시문 나에서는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꽃을 내려올 때 보게 되는 것은 개개인이 처한 상황과 맥락에 따라 사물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지기 때문이고, 제시문 다에서는 창조론과 진화론을 대비시킨 것으로 세계관의 차이, 지식체계의 차이, 그리고 신념과 믿음의 차이가 바로 사물을 보는 서로 다른 상반된 시각을 만들어내는 것이고, 제시문 라에서는 개인의 가치관, 성향, 취향 등에 따라 동일한 사회현상에 대한 관점이 달라지고 있음을 분석해주면 될 것이고, 제시문 마에서는 등장인물의 대화 속에서 편견이나 선입견이 대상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관점에 영향을 줄 수 있음을 시사한다. 이러한 식의 개념적 서술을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개념적 정리를 바탕으로 해서 싸이에 대해서 대중들이 다양한 평가를 갖게 되는 원인은 자기 나름의 개연성을 가지고 설명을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이것은 개개인이 어떠한 상황과 맥락에 처해 있는지, 군대를 갔다 왔는지 갔다 오지 않았, 않았는지, 그리고 그들이 국가관이나 세계관에 있어서는 어떠한 차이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대중문화에 대해서는 어떠한 기대치를 가지고 있으며, 싸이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어떠한 취향이나 성향, 그리고 가치 판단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편견이나 선입견 이런 것들이 대중문화에 대해서 그리고 대중예술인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에 대해서 자기 나름의 가치를 부여하면서 답안을 전개해 주시면 일 번에 대한 적절한 답안 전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문제 이 번에서는 제시문 A와 B는 관용에 대한 관점 차이를 보여준다. A와 B 논점 차이를 요약 서술한 뒤 전반부가 될 것이고, 이들 중 하나의 주장에 근거해서 가의 관용의 관점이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서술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A에 대해서는 다원화 사회가 유지되기 위한 필수 요소로서 관용을 바라보며 민주주의 사회에서 관용의 긍정성을 강조하고 있다면, B는 관용을 현실 세계에 적용할 때 담길 수 있는 부정적 측면을 보여주고 있고, A가 주장하는 관용의 가치를 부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현실 세계에서 관용이 적용되는 데 있어서 이념과 그리고 정치적 편가르기나 혹은 강자가 약자를 지배적 위치에서 평가하는 그러한 우월성의 논리가 담겨져 있다는 것, 이것이 이것이 B의 핵심 논점이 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A와 B는 나와 그리고 타자에 대해서 A는 동등한 위치를 설정하고 있다면 B는 바로 주류라는 나가 타자에 대해서 우월적 위치에 서 있는 이러한 부등식의 관계가 전제되고 있다는 것, 이것이 A와 B의 가장 기본적인 차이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 중 하나의 근거에서 싸이와 관련된 논란에 적용할 경우 A 입장을 적용하게 된다면 다양성을 인정하고 다른과의 평화로운 공존을 강조하는 관용의 입장에 근거해서 싸이의 군대 문제와 병나발 사건은 우리 사회의 기본적인 원칙에 위배되지 않는 만큼 타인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았고 결국 이것은 허용될 수 있는 대중문화와 대중예술인의 일반적인 모습 혹은 문화적 소통이 전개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필연적인 모습, 이런 정도의 긍정성을 토대로 해서 평가해 줄 수 있을 것이고, 제시문 B의 입장에서 관용을 말하는 사람의 입장이라면 관용을 베푸는 자와 관용의 대상과의 유기적 관계를 상정하고 있다는 사실을 먼저 지적해 줘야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은 싸이의 군대 문제와 병나발 사건을 해석하는 과정에서 대중문화는 원래 저급한 것들인데 내가 참아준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음을 분명히 밝혀주셔야 될 것입니다. 그래도 이해를 해줄 테니까 너희들끼리 놀되 너무 시끄럽고 지저분하게 놀게 된다면 그때는 본격적인 규제의 대상이 된다. 이번만큼은 참아준다는 식의 이러한 우월성의 논리를 토대로 해서 싸이에 대해서 관용적 태도를 보이는 것이다. 이러한 식의 서술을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설명 마칩니다.